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대. 여기 효력은 가치입니다. 즉 할례나 무할례 같은 이러한 것은 가치가 없으나 이런 뜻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라든지 무할례라든지 그런 관습, 율법, 관례 이런 것들은 가치가 없고 효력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할례나 무할례 같은 이런 율법적인 것, 관례, 관습 같은 것은 가치가 없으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라. 믿음, 즉 가장 중요한 것은, 정말 중요한 것은 할례나 무할례 우는 그런 것들이 아니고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그런데 그 믿음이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사랑으로서 표현되는, 사랑으로서 나타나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은 말로 하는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으로서 나타나고 사랑으로서 표현되는 믿음만이 가장 우리에게 중요한, 가장 귀한 것이라는 뜻이고 가장 가치 있는 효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갈라디아에서, 갈라디아서에서 사도 바울이 강조한 이 믿음, 그리고 그 믿음은 사랑으로서 표현되어야 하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주님께서 그 사랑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주님께서 계명을, 주님의 계명을 설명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의 기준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만큼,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친구가, 그 사람이 그 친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는 그 사랑, 그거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는 거예요. 즉 목숨까지 주는, 목숨까지 버리는 그 큰 사랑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주님께서요 우리에게 계명으로 주시고 또 이렇게 직접 설명까지 해주시는 이 말씀 속에서 얼마나 우리가 사랑하기를 원하시는지 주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 운운하면서 사랑을 실천하지 못한다면 그 믿음은 효과가 없는 거짓된 믿음일 수도 있습니다. 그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만한 기준 속에서 사랑으로 표현되는 믿음, 그것이 중요하다고 지금 예수님께서 설명을 하시는데 참 서로 사랑하는 것 힘들어요. 말로는 얼마나 쉽습니까? 그렇죠? 친구를 위해서 자기 목숨 버리는 거 다 할 수 있을 것 같죠? 힘들어요. 가족을 위해서, 매일 어쩌면 자기 자식을 위해서, 뭐 가족들을 위해서는 가끔 목숨을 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을지 몰라도 친구를, 남을, 피가 섞이지 않은 사람을 위해서 목숨까지 버린다? 어려운 거지요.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소유하기 원하는 신앙인이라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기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계명 속에서 우리가 믿음을 나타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요, 엊그제 우리 수지하고 차가 스모크 체크에 어려움이 있어서 어, 그 스모크 체크가 통과 안 되니까 한 몇십 마일을 또 달리다 오래요. 그래서 몇십 마일을 달리려고 차를 탔는데 보니까 가스가 얼마 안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가는 길에 코스코 gas station에서 제가 가스를 좀 넣어주고 그리고 떠나려고 코스코의 gas station 가서 기름을 풀로 넣었습니다.
제가 이제 넣고 그 다음에 차를 딱 들어가서 앉으니까 수지하고가 그래요. 이 차는 가스 넣고 나면 십오 분 동안 엔진이 안 걸린답니다. 제가요 너무, 왜냐하면 코스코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얼마나 줄들이 늘어서 있습니까? 아니 십오 분 동안 엔진이 안 걸리면 어쩌라는 건가? 아니 막 제가 당황을 하니까 학장님 가셔서 그 호스, 가스 넣는 호스 들고 그 차 구멍에다 대고 이렇게 계시라는 거예요. 그 이제 뒤에 차들이 보면 가스 넣는 것 같이 이렇게 보고, 어? 우리가 계속 쓰고 있으니까 이제 기다려도 좀 덜 미안하지 않냐 이런 뜻에서 아마 그런 것 같았어요. 근데 제가 너무 당황을 해갖고 아 그렇지. 그리고 가갖고요. 그 호스 다시 빼가지고 뚜껑 열고 거기다 끼우고 있었습니다. 이야, 평생에 그런 일 처음 해봤습니다. 이미 풀로 된 탱크에다가 가스 호스는 꺼내가지고 그거 넣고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제 엔진 십오 분 후에 걸린다니까 어떻게 합니까? 저 뒤에서 줄들은 서 있는데 보라고 아직 내가 지금 업무가 안 끝났다는 걸 보이려고 그거 들고 있는데요. 좀 지났는데 그 일하는 사람 둘이서 오는 거예요. 다가오는 거예요. 아이고 큰일 났네. 어떻게 하면 좋지? 근데 아니나 다를까. 아, 뭘 도와드릴까요? 그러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도울 거 없다고 괜찮다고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우리가 도울 수 있는데요 이러더라고 또. 그래서 아, 괜찮다고요 그랬거든요. 아니 오케이 그렇게 괜찮다고 그러는데도 그 사람들이 그래서 보더니요. 가스 안 들어가고 있는 거 알지? 그러는 거예요. 제가 너무 당황이 돼가지고 할 수 없이 그때서 제가 이제 바른 말을 했습니다. 사실 내가 가스를 풀로 넣었는데 이 차는 가스 넣고 십오 분 동안 엔진이 안 걸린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요. 그러면 뉴트럴로 놓고 차를 자기네가 밀어줄 테니까 저쪽으로 빼라는 거예요. 아 그래? 그래서 너무나 고마워. 다, 당장 꽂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서 뉴트럴로 놓고 이제 차를 움직여 달라고 그, 그 사람들이 이제 힘이 세니까 밀어줘서 이제 가, 좀 피해 이렇게 멀리 가게 해주려고 다른 장소로 옮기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이에 또, 아, 그래도 한번 엔진 걸어보라고 혹시 아냐고 지금 걸릴지. 그러고서, 아, 그래요? 그래서 그 뉴트럴 놓기 전에 엔진을 한번 걸어봤어요. 그랬더니 또 엔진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할렐루야. 그러고서, 아, 괜찮다고, 아, 엔진 걸렸다고. 그리고 조금 갔습니다. 근데 스탑 사인에 걸린, 걸리니까요. 스탑 사인에서 엔진이 다시 꺼졌습니다. 그때 그 심정. 너무 당황해갖고, 어, 거긴 도와줄 사람도 없는데 어떻게 하면 이제 밀어줄 사람도 없단 말이죠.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엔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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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겨우 걸려서 아주 기어가다시피 했습니다. 왜 또 스탑 사인 나오면 섰다가 가면 또 꺼질까 봐. 제가요 그렇게 하고서 이틀 전에 그런 정말 평생 겪어보지 않은 일을 겪고서 제가 이틀 동안 생각이 많았습니다. 주님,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도와준다는 게, 사랑한다는 게 이렇게 힘들 수가 없습니다. 주님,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고 주님께서 계명을 주셨는데요. 아, 이 미약한 제, 제, 제 실력으로는 정말 어려웠습니다. 제가 그렇게 기도하고 오늘도 아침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주님께서는 정말 목숨까지 버리는 그 사랑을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목숨 안 버려도 그냥 웬만큼 좀 사랑하는 것도 이렇게 힘이 듭니다. 주님, 저는 다시 그 차 안 탈 겁니다. 제가 그렇게 오늘 아침에 기도가 됐습니다. 정말 서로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속에 갖고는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너무 당황이 되는 거예요. 그 직원들이 다가올 때 그 느낌, 와, 미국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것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럴 때는 그저 누울 자리 있으면 꼭 눕고 싶더라고요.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도 친절하게 그 사람들이 밀어주겠다는 바람에 도움을 생각하고서 아주 그래도 어 좀 출하를 했는데 역시 어 차가 좀 힘드니까 어 중간에 엔진이 꺼지는 그러한 일을 겪고서 정말 마음만큼 그렇게 사랑을 실천한다는 게 어렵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랬는데 그래도 우리는 주님의 계명에 따라서 사랑으로 표현되는 나타나는 믿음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만큼 우리도 사랑하도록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 절에 사도 바울도 사랑을 설명을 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 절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쓴 이 말씀 가운데도 얼마나 귀한 사랑이 나타나는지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생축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사도 바울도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처럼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사랑 가운데서 살아가라는 뜻입니다.
이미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으로 살 것 같으면 어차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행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여기에 더욱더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내용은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자신의 생명까지도 포기하셔서 향기로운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렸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희생제물로 돌아가신 그 주님께서 우리도 서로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죄 많고 허물 많고 죽어 마땅한 죄인들을 위하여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이 죄 많은 우리의 모든 허물들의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리셔서 돌아가셨습니다. 희생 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죄값을 치루어 주셨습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받았으면 나가서 우리도 사랑으로 실천하는 믿음의 신앙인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신앙인이 무슨 뜻입니까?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어떤 믿음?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사랑으로서 표현되는, 사랑으로서 나타나는 믿음의 소유자들, 신앙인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 이렇게 신앙인으로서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귀한 하나님의 인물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죄 많은 허물 많은 저희들을 위하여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저희들의 죄값을 치르셔서 저희를 구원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한평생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께서 저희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사랑만큼 저희도 서로 사랑하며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의 신앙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